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어, 쿠버네티스 서비스 중에 음, 그 쿠버네티스, 쿠버네티스 resource 중에 그 서비스라는 것에 대해서 음, 지난 영상에서 얘기를 좀 했었어요. 근데 그 중에 어, load balancer라는 기능이 있는데 그 load, load balancer를 어, 그 댓글 달아주신 분이 있었는데 어, 이분께서 어, load balancer 타입으로 변경해서 테스트를 좀 해보신 것 같아요. 근데 어, 이걸 좀 알아보니까 기본적으로 load balancer를 쓰려고 하면은 public cloud에 있는 그런 환경에서 써야 되는 내용이 대부분, 대부분 어, 이었어요. 근데 저도 계속해서 댓글을 좀 달아드리면서 어떤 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내용들을 좀 드리다가 어, 좀 새로운 방법을 좀 찾게 됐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같이 내용을 공유를 하려고 어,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load balancer에 대한 정보를 찾다 보면은 보통 나오는 게 어, ingress controller를 이용해서 load balancer를 붙이는 내용이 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쿠, 그 아마존 에이더블유 <coughs> 아마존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그 이건 tutorial 내용인데 여기도 ingress controller를 만들어서 에이엘비라고 application load balancer를 붙이는 내용이 있습니다. 근데 어, 여기는 지금 ingress로 어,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지금 이 아키텍처 구조를 보면은 에이더블유에스가 에서 제공하는 AWS 그 application load balancer가 있고 그 아래쪽에 이제 ingress controller를 배포를 해서 그다음에 어, node port 서비스들로 어, 연결이 돼서 통신을 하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게 외부에서 통신하는 게 ingress 말고 어, service mesh istio라는 게 또 있어요. 네, 이런 서비스가 또 있습니다. istio라고. 이 istio 기능을 가지고 그리고 어, 오픈소스 프로젝트가 또 있더라고요. 그 두 가지를 합치, 합쳐서 bare metal 환경, 그러니까 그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이 pure 쿠버네티스 또는 뭐 vanilla 쿠버네티스 이런 환경에서 음, load balancer 기능을 사용해 볼 수가 있어요. 있는데 이것도 좀 단점은 존재를 해요. 단점은 좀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. 자, 일단은 이런 환경을 어, 구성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external 아이피까지 찍히는 것까지 제가 지금 확인을 했어요. 그리고 뒤쪽이 서비스는 좀 구성을 더 해봐야겠지만 일단은 여기까지 지금 확인을 했고, 그 말은 일단 load balancer가 생성은 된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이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 거고, 근데 이 다음에 istio에 대한 설명이 더 필요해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load balancer 설정이 된다까지만 말씀을 드릴 거고, istio에 대한 내용은 좀 어, 복잡한 내용이 더 있어서 그 부분은 좀 어, 나중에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. 지금 원래 계획은 쿠버네티스 공식 문서를 보면서 그 일단 쿠버네티스를 다루는 방법을 원래 설명을 드리려고 계획을 했던 영상인데, 어, 일단 요청이 해주신 게 있었고, 그리고 찾다 보니까 저도 흥미를 갖고 찾다가 좀 해결이 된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좀 음, 먼저 좀 찍게 됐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일단 제가 찾은 거는 이 MLOps for All이라는 이 사이트를 찾았어요. 어떻게 검색을 열심히 하다가 찾게 됐는데, 이 bare metal cluster용 load balancer, metal load balancer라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설치하는 방법이래요. 근데 이 내용이 무엇인가 라는 게 있는데, 쿠버네티스는 기본 사용할 때 뭐 에이더블유에스, 구글 이 클라우드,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와 같은 클라우드 플랫폼에서는 자체적으로 load balancer를 제공해 줍니다. 근데 어, on-premise 지금 저희 같이 구축한 이 쿠버네티스 환경에서는 어, 그 엘포 장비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load balancing 기능을 제공하는 모듈을 추가적으로 설치를 음, 해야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요 오픈 소스 프로젝트에서 이런 기능을 제공을 해준다고 해서 내용을 좀 읽어봤고요. 자, 쿠버네티스 요구사항은 load balancing 기능이 없는 일 점 일삼 버전 이상에서 어, 된다라고 쓰여 있고, 호환 가능한 네트워크는 어, 컨테이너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지금 calico를 쓰고 있고 버전은 일 점 이삼 버전을 쓰고 있어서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피브이포 주소는 이 metal loadbalancer, metal loadbalancer 배포에 사용이 될 것이고, 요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서 일단 건너뛸게요. 그리고 노드 간 포트는 열어야 되는데 저희는 지금 우분투라서 기본적으로 방화벽이 다 열려 있습니다. 자, metal load balancer를 설치하는 이 과정을 그냥 쭉 따라 하시면 돼요. 자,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지금 기본 이 내용을 처음에 복사를 하셔서 하셔서 입력을 해보시면은 false로 나올 거예요. 이 strict 에이알피에 대한 그 값이.
그러면은 요거를 확인을 했고 이 내용을 아래 내용을 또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은 요런 경고 문구가 뜨면서 반영이 될 거예요. 요 이렇게 경고 문구가 뜨면서 반영이 어, 되고, 자, 그 다음에 자, 설치를 하게 돼요. 이 Metal Load Balancer를 설치를 하는데 두 가지 파일을 다운을 받을 거예요. 지금 이거를 그대로 실행시키시면은 파일은 안 받아지고 바로 배포가 되는데 내용을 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어, 파일을 좀 다운을 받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어, metalLB라는 폴더를 하나를 만들었고요. metalLB에 대해서 이 두 가지 파일을 먼저 다운을 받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namespace 파일을 먼저 확인을 해보면은 정말 그냥 단순하게 namespace를 만드는 내용만 들어 있고요. 그리고 metalLB라는 파일을 열어보시면은 어, 요, 이, 아, 이, <clears throat> 이 Pod Security Policy는 아마 음, 정식적인 그 쿠버네티스 서비스는 아닐 거예요. 지금 여기 브이원 베타라고 되어 있는 걸 보면은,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설정을 해준 것 같고, 이 range는 포트 범위를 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내용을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다운을 받아서 내용을 한번 보시고 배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냥 저희는 이제 다운을 받았으니까 내용은 확인을 하고 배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다운받았던 내용이고 내용을 확인했던 부분이고, 제 apply로 배포를 합니다. 이렇게 apply로 배포를 하시면은 이런 뭐 내용들이 나와요. 만들어졌다 뭐 이런 내용 쭉 나오고 쭉 나오고, 네. 자, 그 다음에 정상적인 설치가 되었는지를 확인한다고 합니다. 요걸 하시면은 아마 요게 이 스피커가 처음에 에러가 날 수가 있어요. 이 컨트롤러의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얘가 먼저 만들어지면은 여기도 처음에 에러가 났다가 다 running으로 변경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이 내용들을 확인을 해보면은 정상적으로 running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좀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시려면은 이 wide 옵션을 넣고 입력을 해보시면 돼요. 그런데 이 역할들이 지금 뭔지 좀 의문이잖아요. 그리고 지금 요 아이피들은 각 각 그 쿠버네티스에 할당했던 호스트 아이피에 지금 이건 또 제 다른 서버라 제 기존 거는 이게 오십 번, 오십일 번, 오십이 번이었을 건데 제 다른 영상에서는 지금 제 다른 환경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, 있어서 지금 다른 아이피가 찍혀 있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configure 이제 그 load balancer에 대한 걸 또 배포를 해야 돼요. 근데 여기는 지금 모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엘투 layer 투 이, 어, layer 투 모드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config config map 파일은 이 파일을 에디터로 시, 실행하신 다음에 요 값을 넣어주시면 되고 이 아이피 address는 공유기 대역대를 넣어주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칠십 번대를 쓰고 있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칠십 번 대역에 칠십 번부터 팔십 번까지 범위를 어, 수정을 좀 해줬어요. 이 아이피 대역을. 그리고 apply를 치시면 되고 생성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중요한데 ingress controller를 저희는 쓰질 않아요. istio를 쓰기 때문에 istio를 설치를 좀 해야 되고요. istio를 좀 설명을 하면 좀 길어져서 그냥 이거는 어, 참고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istio에 대한 이 설치 가이드 같은 경우는 istio 공식 문서를 또 보시면 되고요. 이 사용법 같은 경우는 좀 복잡합니다. 그래서 어, istio를 지금 여기서는 다루진 않을 거예요. 네, istio를 이용한 load balancer 기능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external 아이피가 할당이 정말 되는지. 네, 이거를 지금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istio를 테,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istio를 설치를 좀 하는 내용이 여기에 들어 있어요. 네, 그냥 디렉터리를 하나를 생성을 하고 그리고 istio를 그 binary 파일로 다운을 받았어요. 다운을 받고 그다음에 이 istio 씨티엘을 쓰기 위해서 경로 그 환경 변수를 추가를 해주고 그리고 잘 추가가 반영이 됐는지 테스트를 해서 옵션 값들이 뜨는지 확인을 했고요. 그리고 그 좀 이거는 이제 그 binary 파일 안에 있는 값을 좀 확인을 했어요. 근데 여기도 보시면 타입이 load balancer라고 박혀 있고 이미 여기에 node port만 강제로 좀 음, 심어 놨는데 이거는 일단 여기서는 크게 유의미하진 않아요.
그리고 그냥 그 설치를 하게 됩니다. 설치 명령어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어 그 음 아마 그냥 그냥 설치하셔도 될 거야. 여기 그 참고 자료 중에 document install install 내용이 여기 있는데 아마 표준 모드로 설치를 해도 될 거고 아니면은 요, 요 명령어로 설치를 해도 똑같이 아마 반영이 될 거예요. 지금 어, 제, 이건 또 다르게 정리한 내용을 지금 음, 가지고 쓴 거라 이렇게 넣은 건, 넣은 거고, 아무튼 이렇게 하면 istio는 설치가 됩니다. istio가 설치가 되고, 근데 제가 그 metal load balancer를 먼저 설정을 하고 이거 설치를 이 설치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istio가 올라오면서 external 그 아이피를 자동적으로 할당을 받아버리더라고요, 얘가. 근데 이게 보통은 아마 none이나 pending으로 뜰 거예요. 그 metal load balancer 설정이 없이 install을 하게 되면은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잠시만 어 그래서 이, 이 내용에서 지금 요거는 load 아, istio가 먼저 배포가 되어 있, 있는 환경에서 metal load balancer를 사용했기 때문에 순서가 좀 저랑 반대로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여기서는 그 쿠버네티스 명령어, edit 명령어로 istio ingress gateway를 수정을 직접 해줘요. 여기는 지금 아이피를 할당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위에서 다 설정을 하고 왔기 때문에 그 <clears throat> 하고 왔기 때문에 별도로 편집을 하진 않아요. 그리고 지금 아이피는 저 같은 경우는 칠십 번이 순차적으로 배정이 된다는 내용이 있는데 칠십 번이 비어 있기 때문에 칠십 번이 배정이 된 겁니다. 그래서 external 아이피가 찍히는 것까지 확인이 된 거고, 이 load balancer도 실질적으로는 어 여기를 보, 보시면 아시겠, 아시겠지만 어 이런 식으로 node port가 꼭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좀 확인을 같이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좀 숙지를 해두시면은. 네, 이렇게 하면은 설정이 끝납니다. load balancer에 대한 내용은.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단점이 있다고 했던 부분이 뭐냐면은 이 external 아이피가 public 아이피가 아니에요. 공인 아이피. 공인 아이피가 아니라서 만약에 집에서 테스트를 하고 계시다거나 회사에서 테스트를 하시는 경우는 이 external 아이피랑 그 외부 public 아이피, 공인 아이피랑 port forwarding으로 다 연결을 다 뚫어 주셔야 돼요.
그렇지 않으면은 어, 통신은 당연히 안 되는 게 맞겠, 맞겠죠. 네, 그 부분만 좀 염두에 시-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번 영상은 어, 여기까지고요. 어, bare metal 환경에서 on-premise 쿠버네티스 환경에서 load balancer를 설정하는 내용을 좀 다뤄봤습니다. 그리고 이게 아마 지금 따라만 하시면은 어쨌든 설치는 되실 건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일단 요거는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도 구성이 된다라고까지만 좀 어, 보- 확인을 해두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네, 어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부터는 또 어, 쿠버네티스 공식 문서에 있는 tutorial을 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